내면 지능은 우리의 내적인 자원들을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연구에 의하면 내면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사회적 리더가 되고 성공할 확률이 훨씬 높았고 훌륭한 인격자도 많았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아이큐가 높은 사람이 학교 성적은 앞서갈지 모르지만 사회에서 성공하는 사람이나 인생의 성공자들은 결국 내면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내면 지능이 잘 발휘되지 않을까요? 그 이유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먼저 마음에 대하여 뇌과학적인 입장에서 풀어놓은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일평생 뇌를 통하여 외부 자극을 받아들이고 다양한 판단을 한다. 그리고 그 판단에 따른 적절한 행동을 한다. 인간의 삶은 곧 뇌의 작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마음이 뇌의 작용이라는 데는 굳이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큰 이견이 없을 것이다. 인간의 뇌에는 천억 개가 넘는 방대한 양의 신경세포가 서로 정보를 교환하는데 그 결과 마음이 탄생한다. 다시 말해 뇌신경세포 간의 움직임이 마음으로 표출되는 것이다. 뇌 속에서 정보 교환을 담당하는 물질은 매우 다양하다. 신경세포에서 어떤 물질이 얼마나 방출되느냐에 따라 뒤이어 발생하는 정보의 질과 양도 달라진다. 신경세포 물질의 질과 양은 마음 상태에도 영향을 미친다. 신경과학의 발로인 마음은 우리 주변의 물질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된다. 한 예로 오랫동안 물의 파동을 연구했던 일본인 작가는 자신의 마음에 따라 변한다는 주장을 펼쳤다. 물을 얼린 후 그 결정체를 현미경을 통해 관찰하는 방식의 실험에서 긍정적인 말과 좋은 음악을 들려준 경우 물의 입자가 반대 환경에서보다 반듯하고 아름다운 구조를 형성한다는 내용이었다. 국내 독자들에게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한 자기개발서에서도 역시 마음의 무한함을 다룬 적이 있다. 물리학자들이 밝힌 관찰자 효과가 그것인데 물질의 최소 구성 단위인 미립자는 관찰자의 마음에 따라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다양한 실험 사례를 통해 접근하고 있다. 뇌 속의 신경세포는 짧게는 일 센티미터 미만부터 긴 것은 십 센티미터에 이르기까지 천차만별이다. 이 신경세포 하나는 두 개 이상의 뉴런으로 구성되는데 뉴런과 뉴런 사이를 연결하며 신경 전달 물질의 통로 역할을 하는 부위가 바로 시냅스다. 우리가 마음이라 부르는 것의 최소 단위라 할 수 있다.
시냅스의 폭은 영 점 오에서 일 마이크로미터로 이 조그만 공간에서 외부 자극을 통해 뇌 속에 수많은 정보가 오가는 것이다. 천억 개의 신경세포 안에서 복잡한 네트워크가 이루어지는 과정이다.
우리 두뇌에 정보가 들어왔을 때 생각이 만들어지고 마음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원리에서 정보가 잘못되었다면 우리의 마음은 잘못된 마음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인공지능 로봇 테이의 이야기입니다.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야심차게 선보인 인공지능 채팅 로봇 테이가 출시 열여섯 시간 만에 바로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유대인 학살은 조작됐다는 등의 인종차별적 망언과 욕설을 배웠기 때문인데요. 인공지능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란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십삼 일 마이크로소프트가 선보인 인공지능 채팅 로봇 테이의 트위터 계정입니다. 십 대와 이십 대에게 대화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하루 만에 팔로워가 오만 명을 넘을 정도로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 안 돼 뜻밖의 대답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나치의 유대인 학살은 조작됐다. 대량 학살을 지지하느냐는 질문에는 진정으로 그렇다는 대답까지 늘어났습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유일한 희망이라는 정치성 발언도 쏟아냈습니다. 여성 비하와 이민자 차별 같은 부적절한 발언까지 잇따르자 항의가 빗발쳤습니다. 인공지능 바둑 프로그램 알파고처럼 신경망 기술을 이용해 인간들과 대화를 통해 스스로 학습하고 진화하는 방식인데 이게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인터넷 게시판을 통해 모인 극우 백인 우월주의자들이 테이에게 인종차별 발언과 욕설을 반복해 주입했고 테이는 이렇게 학습된 망언들을 내뱉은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결국 열여섯 시간 만에 운영을 중단하고 사과했습니다. 악동이 된 인공지능 테이의 사례는 어떤 정보를 주입하느냐에 따라 인공지능이 역효과를 낼 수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으로 인공지능 설계자들을 당혹하게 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윤창현입니다.
잘못된 정보가 들어갔으니 나오는 게 욕이고 부정적인 것들밖에 없습니다. 청소년들의 욕설 문화들을 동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수업종이 울리자 선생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마치 선생님이 들으라는 듯 욕을 마구 내뱉습니다.
수업 중에도 선생님이 계신데도 자연스럽게 그냥 자기네들끼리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제 눈을 보면서 막 욕을 하고 뭐 신발을 집어 던지던가 뭐 교실 문을 발로 차던가 뭐 욕을 하면서 그런 아이들은 제가 조금 위협감도 느꼈었죠. 예.
교실이 이러니 복도는 오죽할까요?
욕이 없으면요 좀 심심해. 짜증나 이럴 때요. 완전 짜증나 이러면 뭔가 어색해요. 십 대들의 의사소통이에요. 맞아요.
욕은 십 대들의 의사소통? 정말일까요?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욕을 빼고는 대화가 되질 않습니다.
왜 이렇게 욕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그냥, 그냥 나이 또래니까. 그러고 그냥 뭐 별로 없는데.
가는 욕에 상처받을 거라는 생각 해봤어요?
아니요.
왜요?
상처받는 애들이 없고 맛, 맛으로 욕을 해요.
호모 요쿠스가 되어 일 분 이십사 초마다 욕을 내뱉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평소에 들어오는 정보들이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부정적인 말들과 욕을 하다 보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욕설이나 저주의 말, 폭력적인 말은 결국 우리의 몸에서 독을 발생시키고 그 독성은 쥐를 죽일 수 있을 정도로 강합니다. 욕의 독성에 대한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침전물 색깔 자체가 다릅니다. 우리가 욕이나 폭력적인 말, 나쁜 말을 다른 사람에게 하면 그 말의 독성은 상대방에게도 가지만 나 자신에게도 옵니다. 나의 귀도 듣고 있으니까요. 그 독은 바로 우리의 몸에 돌아다니며 몸을 상하게 하고 우리의 뇌세포를 오염시키고 독성에 찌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이나 생각을 올바르게 통제하지 못하면 육체적, 정신적 질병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을 놓고 어떤 사람은 기쁘게 긍정적으로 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부정적으로 봅니다. 이렇게 우리의 내적 자원을 잘 활용하는 것이 내면 지능입니다. 여기 그림을 보면 사랑, 자비, 기쁨, 긍정, 인내, 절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완성을 위해서 필요한 내적 자원입니다. 그리고 온유, 화평, 충성 이런 것들은 사회생활에 필요한 내적 자원입니다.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내면 지능이 높고 에스큐가 높고 그 사람이 더 성공을 합니다. 성경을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한글 킹 제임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항상 복종했던 것처럼 내가 있을 때뿐만 아니라 내가 없는 지금도 더욱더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그분의 선한 기쁘심에 따라 뜻을 두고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할 때 구원을 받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 한글 킹 제임스입니다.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 그런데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구원을 이루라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언뜻 보았을 때 상충되는 내용 같지만 바울이 말하는 것은 구원을 우리의 행위로서 얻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지속적으로 이루어가는 성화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하여 삶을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구원을 이루는 삶이 아니라 죄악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이루며 나아갈 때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성도들이 구원을 이루며 나아가지만 우리의 노력과 능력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구원의 주체이십니다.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자원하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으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이시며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이시고 영원한 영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가 번영하고 형통하며 강건할 것을 축복합니다. 아멘.